엄마는 늘 단호히 말했다. 나는 요양원엔 절대 안 간다. 그 말은 우리 집 공기처럼 늘 맴돌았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다짐을 스스로 깨야만 할 날이 다가오고 있었다. 여러분, 만약 사랑하는 가족이 병마와 맞닥뜨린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 이야기는 그 선택 끝에서 우리가 어떻게 울고 또 웃게 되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밥상 위 된장국에서 김이 피어오르는데 엄마는 숟가락을 들다 말고 잠시 멈췄다. 옆에 앉은 사위가 싱긋 웃으며 반찬을 집어 올렸지만 그 웃음 뒤에 스쳐간 순간적인 그림자가 마음을 찔렀다. 내가 이 집에 앉아 있는 게 과연 반가운 일일까? 엄마의 시선은 벽에 붙은 영수증에 머물렀다. 장보기 팔만 칠천 원 붉은 글씨가 눈에 밟혔다. 그 아래엔 손주가 크레파스로 그린 웃는 얼굴이 붙어 있었다. 고마움과 미안함, 그리고 낯설미 한꺼번에 밀려왔다. 딸은 일부러 더 환하게 웃었다. 엄마, 오늘은 제가 김치찌개 끓일게요. 엄마는 좀 쉬세요. 그 말투엔 억지 밝음이 묻어 있었고 엄마는 못 들은 척 고개만 끄덕였다. 사위는 아무렇지 않게 수저를 챙겨주었지만 잠깐 스친 눈빛이 흔들리는 걸 엄마는 놓치지 않았다. 밤이 되자 작은 방 구석에 앉은 엄마는 손수건을 만지작거렸다. 창밖에선 개 짖는 소리, 윗집 발자국 소리가 낯설게 파고들었다. 딸의 웃음소리도 사위의 낮은 기침소리도 아직은 어색했다. 이 집에 들어와 산 지 두 달 여전히 엄마는 머무는 손님 같았다. 그러다 문득 주방에서 딸의 기침소리가 들렸다. 콜록, 콜록. 짧은 소리였지만 그 울림은 이상하게도 마음을 건드렸다. 엄마는 이불을 당겨 덮으면서도 귀를 기울였다. 자꾸만 눈앞에 스쳐가는 그림자는 언젠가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예감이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사위 집에 들어와 함께 살게 된다면 그 다정함이 고마울까요? 아니면 눈치가 더 먼저 보일까요?
햇볕이 따스하게 들어오던 오후 거실 창가에 앉아있던 엄마는 문 여는 소리에 고개를 돌렸다. 딸은 모자를 푹 눌러쓰고 장바구니를 들고 들어왔다. 엄마, 시장에서 오이랑 참외 사왔어요. 밝은 목소리였지만 모자 아래로 드러난 얼굴은 창백했다. 엄마는 억지로 웃음을 지었다. 참외? 너 어렸을 때는 씨 뱉는 게 싫다며 꼭 나한테 다 맡겼잖니. 딸은 피식 웃었지만 이내 모자를 더 눌렀으며 시선을 피했다. 장바구니를 싱크대에 올려놓는 손이 살짝 떨리는 걸 엄마는 놓치지 않았다. 그때 사위가 퇴근해 들어왔다. 장 보느라 고생했네. 그는 가방을 받아들며 환하게 웃었지만 순간 딸을 보는 눈빛이 흔들렸다. 엄마와 눈이 마주치자 사위는 황급히 고개를 돌리고 휴대폰을 만지작거렸다. 그 작은 동작 하나에도 엄마의 가슴은 서늘해졌다. 딸은 애써 화제를 돌렸다. 엄마, 오늘 저녁은 제가 할게요. 엄마는 쉬세요. 그러나 그 웃음 뒤엔 깊은 피로가 숨어 있었다. 찬장 문을 여는 순간 모서리에서 흘끗 비친 흰색 봉투. 딸은 서둘러 손으로 가려두었지만 엄마의 눈에 잠깐 스쳐갔다. 밤이 되자 엄마는 방 안에 앉아 손수건을 만지작거렸다. 문틈 사이로 보인 건 딸이 모자를 벗다 말고 황급히 다시 눌러쓰는 모습, 그리고 기침, 이어서 손등으로 코를 훔치더니 살짝 번진 붉은 자국. 엄마는 숨을 삼키며 조용히 문을 닫았다. 내가 괜히 눈치를 보는 걸까? 그런데 왜 자꾸 가슴이 서늘하지? 엄마의 독백이 공기처럼 방 안에 흩어졌다. 여러분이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비 오는 저녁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엄마는 젖은 우산을 털며 신발을 벗었다. 집안은 적막했고 거실 불빛만 희미하게 깜빡였다. 딸 방 쪽에서는 얕은 숨소리와 기침소리가 가늘게 새어나왔다. 엄마는 조용히 장바구니를 정리하다가 싱크대 옆에서 미끄러져 나온 흰 봉투를 발견했다. 낯익은 약국 로고가 눈에 들어왔다. 엄마는 손을 뻗었다가 멈췄다.
심장이 쿵, 쿵 요란하게 뛰었다. 이거 그냥 감기약일 거야. 괜히 괜한 생각하지 말자. 하지만 손끝이 봉투를 덮은 순간 이상한 서늘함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봉투 입구를 천천히 열었다. 그 안에는 차곡차곡 쌓인 약봉지, 그리고 가장 위 굵은 글씨로 찍힌 단어. 항암제. 엄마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손에서 약봉지가 미끄러져 바닥에 흩어졌다. 이게 뭐야 세상에. 목소리가 떨리며 끊겼다. 그 순간 방문이 삐걱 열리고 사위가 나왔다. 엄마가 바닥에 쏟아진 약봉지를 붙잡고 있는 모습을 보자 사위의 얼굴이 굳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떨궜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저도 애써 숨기지 말자고 했는데 애가 애가 차마 말씀을 못 드리겠다고 해서. 엄마의 가슴에서 울음이 터져나왔다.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고개를 흔들었다. 내가 뭐하고 산 거냐, 눈치만 보고 사위 걱정만 하느라 정작 가장 중요한 걸 놓치다니. 그때 딸의 방 문이 열렸다. 모자를 벗은 딸의 얼굴은 창백했고 머리카락은 군데군데 빠져 있었다. 엄마와 눈이 마주치자 딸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엄마 손에 들린 약봉지를 보는 순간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듯 눈물이 쏟아졌다. 엄마 미안해, 나 너무 무서워서 엄마까지 힘들까봐 그냥 혼자 버텨보려 했어. 딸은 흐느끼며 고개를 숙였다. 엄마는 무너진 듯 딸을 끌어안았다. 얘야, 내가, 내가 엄마잖아. 왜 나한테 말을 안 했니? 내가 널 지켜야지, 내가. 거실엔 빗소리와 함께 엄마와 딸의 울음소리가 포개져 흘렀다. 사위는 두 사람 옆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다. 며칠 동안 엄마는 집안 곳곳을 맴돌며 마음을 다잡지 못했다. 그러다 어느 저녁 서랍 깊숙이 묻어둔 남편의 땅 문서를 꺼내들었다. 종이 위에 선명하게 남은 도장의 붉은 잉크. 그 순간 오래전 남편의 목소리가 귓가에 스쳤다. 살려야지. 내가 지켜야지. 그게 내 몫 아니겠어. 엄마는 눈을 감고 한참 동안 숨을 고르다가 이내 결심한 듯 종이를 가슴에 꼭 끌어안았다.
이걸 지켜 뭐하나. 얘 살리고 손주 살리고 그게 내가 살아온 이유였지. 그날 밤 엄마는 가방 하나를 챙겼다. 낡은 손수건, 손주가 그려준 그림, 옷 몇 벌. 현관 앞에 서서 딸 방 문을 바라보았다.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가느다란 숨소리가 엄마의 발걸음을 떠밀었다. 요양원에 도착했을 때 복도에는 알 수 없는 소독약 냄새가 배어 있었다. 구석 의자에 앉아있던 노인이 멍하니 엄마를 바라보았고 직원은 무심한 미소로 서류를 확인하며 말했다. 여기 서명해 주시면 됩니다. 방은 이백삼 호예요. 열쇠가 엄마 손에 쥐어지는 순간 손끝이 싸늘하게 식어갔다. 방문을 열자 흰 벽에는 덧칠한 자국이 얼룩처럼 남아 있었다. 낡은 침대는 삐걱 소리를 냈고 창밖으론 가로등 불빛이 흔들리며 들어왔다. 엄마는 가방을 내려놓고 한참 앉아 있었다. 이불을 덮으며 엄마는 손주가 그려준 그림을 머리맡에 올려두었다. 손끝으로 웃는 얼굴을 어루만지며 낮게 속삭였다. 얘야, 엄마는 여기서 잠시 버틸 거다. 너희는 몰라도 돼. 엄마는 괜찮다. 내 웃는 얼굴 다시 보기 전까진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야. 하지만 눈가를 타고 흐르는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천장에 희미한 불빛이 번져 눈물방울 위에서 흔들렸다. 마치 별처럼 깜빡이며 엄마의 고독을 비추고 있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스스로 가장 두려워하던 길을 택할 수 있겠습니까? 늦은 밤 식탁 위에 놓인 낡은 봉투. 엄마는 떨리는 손으로 땅 문서를 꺼내 식탁 위에 펼쳤다. 얘야, 이거 내 아버지가 남겨둔 거다. 이제는 내가 살 길에 쓰여야 한다. 딸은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고개를 저었다. 엄마, 제발 이러지 마요. 그건 아버지 유산이에요. 엄마 노후예요. 저 때문에 다 쓰면 엄마는 어떻게 사시려고. 눈물이 금세 볼을 타고 흘렀다. 엄마는 두 손으로 딸의 얼굴을 감싸쥐었다. 바보 같은 것. 내가 살아온 이유가 뭔데? 내가 살아있는 것, 그게 내 전부였다. 그러니 이제는 내 차례다. 내 목숨을 다 바쳐서라도 널 살려야지. 사위도 결국 무너져 의자에 주저앉았다.
어머니, 제가 남편인데 지켜야 하는 건 제 몫인데 왜 또 어머니가 다 짊어지시려 합니까? 목소리가 떨리며 끝내 울음으로 터졌다. 며칠 뒤 병실. 하얀 벽과 비 하는 기계음 사이로 딸은 항암 치료를 받으며 몸을 웅크렸다. 차갑게 스며드는 주사액이 혈관을 타고 들어올 때마다 입안 가득 금속 맛이 번졌다. 한 움큼 빠져나온 머리카락이 베개 위에 흩어졌다. 엄마는 손수건으로 딸의 땀을 닦으며 속으로 울었다. 내가 대신 아팠으면, 내가 대신 맞았으면. 낡은 손수건은 이미 젖어 무거워졌지만 엄마의 손길은 멈추지 않았다. 사위는 병실 창가에서 몰래 눈물을 훔쳤다. 그러다 결국 딸 곁으로 다가와 손을 꼭 잡았다. 당신 끝까지 이겨내자. 나 평생 곁에서 끝까지 지킬 거야. 우리 아들, 어머니 다 기다리고 있어. 꼭, 꼭 버텨야 해. 그 말에 딸은 힘겹게 고개를 끄덕이며 또 눈물을 흘렸다. 손주는 매일 엄마 힘내요라고 쓴 그림과 편지를 보냈다. 엄마는 그것을 병실 벽에 붙여두었다. 딸은 숨이 차면서도 그 그림을 바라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다. 엄마는 버스를 타고 요양원과 병원을 오가며 매일 두 손을 모았다. 밤이면 낯선 요양원 침대 위에서 속삭였다. 하루만 더, 제발 하루만 더 버텨다오. 내가 여기서 기다릴 테니 내 손잡으러 다시 와다오. 그 속삭임은 눈물에 젖어 베개 속으로 스며들었다. 봄이 다시 찾아왔다. 긴 겨울을 버티듯 몇 달에 걸친 항암 치료 끝에 드디어 결과를 듣는 날. 병실 복도는 이상하게도 숨이 막힐 만큼 고요했다. 딸은 엄마의 손을 꼭 잡은 채 의사 앞에 앉았다. 사위는 한쪽에서 손수건을 꽉 움켜쥐고 있었다. 의사가 서류를 내려놓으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큰 고비는 넘겼습니다. 검사 결과 현재로서는 관해 상태로 보입니다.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 고요했다. 딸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고 이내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울음을 터뜨렸다. 사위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떨궜다. 엄마는 떨리는 손으로 딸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다.
됐다 됐구나. 우리 얘 이제 살았다. 그 목소리엔 몇 달간의 고통과 기도가 다 실려 있었다. 며칠 후 가족은 손주와 함께 새 집 마당에 섰다. 낡은 땅을 팔아 마련한 작은 텃밭 딸린 집. 손주는 흙투성이가 된 손으로 씨앗을 심으며 말했다. 엄마, 여기 꽃 피우면 아픈 거 다 사라지는 거지? 딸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웃음은 오랜만에 본 진짜 미소였다. 엄마는 마당에 놓인 낡은 의자에 앉아 있었다. 햇볕이 따스하게 등을 덮었다. 주전자에서는 김이 오르고 장독대에는 봄바람이 스쳤다. 모든 풍경이 눈부시게 평화로웠다. 사위는 삽을 들고 손주와 함께 텃밭을 고르며 웃음을 터뜨렸다. 딸은 모자를 벗은 채 햇빛 아래에서 당당히 서 있었다. 머리카락은 아직 성기지만 그 눈빛만은 살아있었다. 엄마는 그 모습을 오래 바라보다가 손수건을 눈가에 대며 속삭였다. 여보, 나 당신한테 약속 지켰어. 우리 딸 살려냈어. 이제 같이 지켜봐줘. 손주가 자라는 거 우리가 함께 봐야지. 저녁이 되자 식탁 위에는 소박하지만 따뜻한 밥상이 차려졌다. 김이 모락모락 오르는 국물 위로 웃음소리가 번졌다. 딸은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엄마, 고마워요. 정말 목숨보다 더 큰 걸 주셨어요. 엄마는 고개를 저으며 손등을 토닥였다. 아니야, 얘야. 그저 내가 엄마였을 뿐이지. 살려야 할 사람 살린 것, 그게 내 몫이었다. 밤이 깊어가자 엄마는 마당에 홀로 앉았다. 별빛이 가득한 하늘이 내려다보고 있었다. 엄마는 가만히 두 손을 모으며 속삭였다. 얘야, 내가 다시 웃어줘서 나는 더 바랄 게 없다. 이제 내 삶은 덤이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어도 나는 행복하다. 눈가에 맺힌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 미소는 평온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모든 걸 내던질 수 있다면 그 선택을 망설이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삶 속 따뜻한 이야기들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힘이 됩니다.